맞춰놨고.
어 그런 보고서 깜짝 놀랐네.
비에고 잡았고.
나이스.
계속 갈게, 계속 갈게.
나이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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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 가보자, 쭉 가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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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나이스, 오른 잘 뛰었다.
나이스.
이렇게 됐다.
어.
아, 브라움. 아, 타, 타, 야, 뇌진타, 뇌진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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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에고, 비에고.
여기 여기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예, 예고.
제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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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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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징크스, 징크스. 아, 여기서 너 빼야 돼.
까지.
너 빼야 돼.
난 터지고 이거.
저 스킬 삼 초, 삼 초.
아 까비. 진단 안 터졌어요?
이거 아니다. 이거 안 좋은데요, 다시. 노플.
일단 잡았고.
아, 이러면 됐어. 삼 킬 우리 거.
오 초, 오 초.
예. 어, 약간 오면 나갈게요.
스웨인 노플. 오이, 오이, 도망, 도망.
도망쳐라.
뜨는 거야?
네.
따따따.
가는 가는 가는.
오케이, 오케이. 볼게, 볼게.
어? 노플 노플.
나이스.
나이스.
아, 밀어주자, 이거.
으흠.
가보자.
우리가 먼저 맞을게요.
지- 내가 먼저 맞았대.
아 네.
으차.
그렇지.
처음에 징크스 맞추고 시작해가지고, 아까.
이게 소화기나 치네.
예.
나이스.
나이스. 어, 더블 있어.
근데 이거 수가 안 돼서 못 넣겠다. 제가 같이 죽어가지고.
일단 지금 노플. 이거.
확인하고. 뭘 주나요?
아이.
안배사 여기서 나올 텐데 이거.
어우, 조심조심.
그리고 잠깐만, 이거.
못 뽑겠다, 야, 이거.
궁 쐈어, 궁 쐈어. 여기, 여기.
뭐야, 내가 맞았네?
아,
오!
그러게 안배사 보면
까비.
오.
여기가 말았네.
와, 안배사 공을 내가 맞아버렸다. 야, 미안하다.
할수 있나 이거?
뭔가 뭔가 붙어.
어, 붙을 수 있어.
어 스는 맞나 이거?
나는 피 안 되고. 안 주나?
어.
어, 뺄게, 나는.
어, 왜 이렇게 세? 그럼 나 피해 좀 하고 갈게.
못 싸워 못 싸워? 이거 못, 못 내겨?
응.
어.
안 돼! 헐.
나이스.
레드는 내가 뺏었네 슈발.
할게?
어, 붙여줄게.
저 와요? 형 저 붙어요?
어,
여기 제라스 뒤에 있고.
까비.
여기? 아, 근데 못 맞췄어. 야,
한번 해도 돼요 형?
이쪽에 있는데? 뒤, 뒤, 뒤?
하나만, 하나만.
나갔고.
포커싱이 갈렸다.
아 잠깐만 이건 오 초. 아 또 이것 때문에 살아가?
안 돼. 안 되네요.
진짜 안 되네.
안 배, 아, 안 봐서.
형, 형 이거 밀어 형 이거 밀죠. 저희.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내려보자, 영준아. 이거.
네.
어.
어, 아, 용 하자 이거. 아, 비에고 위에, 비에고 위에.
어, 어, 아예. 이거 내리면서 바텀 한번 보자.
오케이.
이거 사일 궁 좋아서. 얘 이제 풀 돌만하고.
아.
어, 살았.
아, 속박이 두 개네.
이거 스웨인 내가 마무리할게.
오.
나이스.
해봐. 어.
제라스 궁 떨어진다. 오플 나이스.
한 발만 피하면 돼. 한 발만, 한 발만. 그렇지.
오, 샤.
아, 스킬, 스킬. 궁.
스킬은 다 있지?
나 궁 있어가지고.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못 맞, 맞췄다.
샤.
맞췄어.
나이스.
어 이거 어 이게 씨발 정화 쓰고 풀 쓰고 없어가지고.
음,
어 이거.
아, 끌렸고.
가보자. 아, 영재 뒤, 뒤에, 뒤에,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뒤에 봐줘. 그래야 제가 빨리 나가지. 뒤에 봐줘, 뒤에.
아 뒤에 봐주고 싶은데 멈췄어.
어, 오케이.
아, 까비. 잡긴 하겠네?
음.
Thank you.
나이스.
양보 감사합니다.
뭔 냄새야, 이거. 라면 냄새인가? 너무
맛있는 거 있었네.
냄새가 지린다. 위에 뭐 왔어? 개우도. 나, 아, 까비.
까.
제라스 노플.
비에고 볼 걸 그랬나? 아.
힘으로 밀자, 힘으로 그냥.
음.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 죽었다.
이거 못하냐? 아, 오케이. 안돼, 안돼.
지금도 no spell이에요 아직.
여기, 여기 안배사 조심.
하고
여기 안배사 조심.
온다 온다.
오케이, 안 뺐어.
여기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이거 누구 풀 빠졌는데? 그, 아, 스웨인, 스웨인.
뺐어, 여기.
저기 저기 오글로 했대. 다시 밑에 밀려야지.
쭉 빼, 쭉 빼, 쭉 빼.
내가 밀 거야, 내가 밀 거야.
아파, 받았다, 이거. 아.
탑, 탑. 아, 이거 제라스.
제라스 확인해.
아, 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신발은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여기 많아요.
예? 예, 예. 디에고 위에 있다? 아, 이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어, 어그로만 어그로만 끌었어.
여기 제라스 궁. 아니, 애쉬 궁.
오케이.
맞아, 맞아.
나이스. 근데 되나 이거?
까비.
일 분이고.
아우 잡았다.
나이스.
아우 미니언.
아.
알지, 이건.
궁.
비에고 아직 여기 있는데?
죽는 중.
어, 궁 한 번만 가능할까?
맞춰보고 싶지, 나도. 맞췄, 못 맞췄.
맞다. 도망을 야무지게 가긴 해.
디에고 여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비에고 잡죠?
어, 이거 오르남, 오르니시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어, 나이스.
야, 슬로우 걸었고, 궁 타겠다, 근데.
풀까지.
응? 다음에. 그럼 용으로 이면 되겠다, 이거.
스웨인 노공.
제라스 공 조심하고.
음. 한타 빼고, 한타 빼고. 안 뺐어, 궁 있어, 이거?
아, 나이.
뭐, 보는 중.
안 뺐어, 안 뺐어, 안 뺐어, 안 뺐어.
어.
다 잡았고.
오케이. 살짝 빼면서.
오케이. 이거, 이거 피해고.
이니스테?
아이고.
위쪽 빠져야겠는데, 이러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만, 그만. 오른 그만.
어,
풀. 어, 안 죽으면 돼. 으, 차, 으, 차, 영, 차, 영, 차.
이거 치나 터진다.
안 죽으면 돼.
이거는 걸었는데.
패시브 터진다.
안 돼!
아이고, 터졌다. 큰일 났다.
아, 예.
그래서 나가고.
어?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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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다, 가다, 가다.
어.
아, 아, 완전.
쏘긴 했어. 까비.
이거 제세트.
빠져야겠다.
음, 나도 여기까지인데?
어, 어.
아, 다 뺏겼다.
까비, 까비.
네? 스윙 죽었네.
이거 볼게.
네?
아, 조심해야 돼.
가는 중?
자,
강화, 강화할게요. 애쉬.
아유.
아, 네네네. 일단 이거, 어이구.
근데 이거 한번, 한번 붙- 붙어보긴 하는데.
아, 시- 신하다 터졌어, 지금. 어. 나이스.
어, 좋은데?
아, 이게 안 죽어?
궁 오 초, 궁 오 초.
아, 오.
죽었다.
아, 일단 그거 붙여놓긴 했어요.
오른, 아, 브라운이네.
어, 노지판 봤어.
네.
다 맞고.
막히는 거 아니야? 어, 다행이다. 어, 나이스. 아, 샷.
해줘, 이제.
Good.
나 못,
맞고.
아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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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와, 씨.
아, 했는데.
와.
이거 징크스 궁 날라왔고.
이번엔 용 어떻게 할까? 상대가 먼저 나오긴 하는데.
잠깐만. 한 대 더 맞으면 궁인데?
뭐야?
어, 어, 더블유만, 더블유만.
뛰어볼게, 아래로.
아, 이거.
아, 야, 야, 서포 잡았다.
나이스.
아, 정글 잡았다. 정글 잡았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이제 빨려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아, 뭐야.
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살릴 수 있나?
평타로 때려놨는데, 평타 때려놓은 거야.
평타, 평타. 나이스. 여기까지.
아, 우리 좋긴 해, 좋긴 해.
야, 이러면 나다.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미- 미드에 붙었거든? 미드 우리가.
어어어. 한 번만 달아줄게, 일단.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보면서. 뭔 데미지야, 씨.
괜찮은데?
오케이, 가보자.
어. 이거, 이거 피해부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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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타 못 쳐놨어요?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왔어.
어, 나이스.
<laughs> 아, 뭐야.
옆에서 갑자기 맞돌이가 다 튀어나왔는데?
<laughs>
아, 리젠드가 맞았었는데? 음.
아이, 진짜.
<laughs>
아, 아, 씨발. <laughs> 아, 첫 발을 잘 맞췄으면 잡았겠지.
필살기. 이거 쳤어요? 어, 제거 아래.
맛있다.
인정.
<laughs>
잠깐만. 안 뺐어, 노공 일단.
오케이, 보는 중.
빠졌다가, 빠졌다가.
나 이거 튀겨 있어, 나 이게.
비에고, 비에고.
테라스 공 맞춰놨고.
어, 그런 보고서 깜짝 놀랐네.
비에고 잡았고.
나이스.
계속 갈게, 계속 갈게.
나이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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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쭉 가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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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나이스, 오른 잘 뛰었다.
나이스. 찍었다.
야, 미드, 아, 안 빼서 잡히나?
가봐, 가봐. 어, 가봐, 가봐.
난 안, 난 안 갈래.
내가 알아서 할게. 응, 내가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오른 가는 중, 오른 가는 중. 나이스. 어, 벽으로 막아버렸네. 아, 피 차는 거 보소. 나이스.
나이스. 미드라인 보면서.
어, 여기, 여기, 비에고, 비에고.
아, 여기 있다. 무시야? 가자, 이거.
이쪽 궁.
지금 스톱.
아, 뭐 맞은 거야?
오케이.
어, 나 살았다.
스웬 볼 거야.
응,
안 뺏어 봐야겠다, 이러면. 피해고.
응.
안 뺏어 노궁.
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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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끝났어요.
나이스.
매날리기.
뭐야, 어. Nice quadra kill.
이제
쿼드라킬.
지지.
끝났다.
아, 피 안 달아서 좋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화장실 좀요. 어.
맛있다. 재밌었다.